와! <laughs> 입구가 하나면 좋겠네요. 천 마리를 막으려면 입구가 좀 빡빡해야 되거든. 여기서부터 오는 건가? 야, 이렇게 오나 보구나. 아, 그러네. 에이, 그럼 쉽지. 에이, 그럼 천 마리 쉽지. <laughs> 해치원나라니, 그 발언이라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완벽하게 벌써부터 클리어 각이 머릿속에 지금 그림이 그려지고 있어요. 어, 내 머릿속엔 지금 벌써부터 자이언트 천 마리가 뛰어오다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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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벌써부터 그림이 그려지고 있죠, 머릿속에. 자이언트들이 뛰어오다가 <laughs> 그대로 비명행사하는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습니다. 나 서울 와서, 서울 왔을 때 제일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어, 제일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서울 사람들은 택시를 잘 안 탄다는 게 제일 놀라웠어. 어, 아무리 멀리 있는 친구 집도 택시로 거의 한 육천 원이면 가거든요. <laughs> 아무리 멀어도, 아무리 멀리 있어도 육천 원이면 친구 집 갈 수 있는 거 아니었어? 어, 서울 올라오니까 버스 안 타면은 죽겠더라고. 나 일산에서 버스 타고 뭐 한 번에 가는데, 강남까지 한 번에 가는데, 지금 일산에서 택시 타고 강남까지 간다? 미친놈이죠? <laughs> 지하철 탈 때 처음에 사촌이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야, 지하철 탈 때 그거 알아? 야, 지하철 탈 때 신발 벗고 타야 돼. 아니야? 이러는 내가 뭐 병신인 줄 아네.
Who's there?
누가 지하철을 누가 지하철을 신발을 벗고 타.
It's a mayor.
아, 이제, 아, 씨, 모르는 줄 알았는데, 아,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근데 근데 비닐봉투 챙겨가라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왜? 비 오는 날에는 그 신발에다가 비닐봉투 이렇게 양쪽에 하나씩 써가지고 묶어가지고 타야 돼. 그래가지고 나는 정말인 줄 알았어. <laughs> 정말인 줄 알아가지고 이제 비닐봉투를 챙겨가지고 지하철을 딱 탔죠. 지하철을 탈 때 이제 아, 어디서 어디서 내가 이 비닐봉투를 꺼내가지고 신발에다가 덮어야지 라고 딱 생각을 하면서 직감하기 시작했어. 무언가 잘못됐다라는 걸. 진짜 막 바들바들 떨었어. 비닐봉투 소리 날까봐. 아, 검은색 비닐봉투 일부러 두 개 챙겨왔는데 신발이 검은색이어가지고 티 안 나게 검은색으로 깔맞추면서 비닐봉투 가져왔는데 젤장. 그래가지고 우리 사촌 형한테는 <laughs> 뚝배기를 깨버리러 갈 수가 없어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사람의 힘이 아니에요, 사람이. 음, 울지마. <laughs> 울지마. 야, 거기서 네가 울면 어떡해. 거기서 울면 내가 정말 불쌍해지잖아. 울지마. <laughs> 에이, 형 들어가세요. 망하면 또 하면 된다고? <laughs> 안돼. 또 하지 말자. <laughs> 그만하자. 야, 적당히 하자, 적당히. 겨우 두 마리. 쫀척하지 마. 겨우 두 마리잖아. 겨우 두 마리죠. 근데 그 다음날 네 마리지 이제. 이제 불안, 불안하다. 네 마리까지는 괜찮은데 여덟 마리부터 생각하면은 스나나 이런 애들 보면은 어디 숨어가지고 땡 뽑히고 있고 이런 애들 많은데, 발리는 항상 우직하게 한 자리에서 어, 한결같이 미사일만 쏘죠. 아이, 네 마리 가지고 안 되지. 에이, 야, 겨우 네 마리 가지고 어딜 <laughs> 겨우 네 마리 가지고 어딜 어 비빌려고. 안 되지, 안 되지. 어 <laughs> 오늘 시간 빨리 가요. 일요일이라 그래, 일요일이라. 내일 출근하는 날이라. 맞다.
왔어. 어떡해. 뚫고 들어온다 벌써. 아, 거의 다 지워졌어. 불 거의 다. 빨리 좀만 좀만, 아, 좀만. 오케이. 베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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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테랑. 와! 와! <laughs> 스카스 오면 좋겠다고? 아, 왜 그래 또. 왜 또 왜 또 왜 또 우리 투수들 마음이 비틀렸어. 어, 우리 투수들 마음이 왜 또 비틀린 황천의 숲에서 이렇게 끌어올라와가지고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진짜 지뢰 깔고 싶다. 지뢰만 딱 깔아주면 그냥 <laughs> 뛰어오던 자이언트들 그냥 어 참지를 못하고 그냥 기뻐가지고 춤을 추고 막 엉덩이 춤을 벌렁벌렁 출 텐데. 하자. 안 할 이유가 없어 임마. 스나만으로 막겠다? 아, 되게 아니란 생각이죠. 자, 타워가 지금 화력 집중이 되면서 좀 녹긴 녹을 거거든 앞열에서. 야! 발리스타가 이렇게까지 쓰레기였나? <laughs> 발리스타가 이렇게까지 쓰레기였나? 아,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야, 이렇게 되면 안 돼. <laughs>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laughs> 즐거웠습니다. 안녕. 아듀. <laughs> 아듀. 막는다고 생각하면서 해야겠다. 음, 그러니까 이거 막아도 막은 게 아닌데 다음 웨이브가 아직 모른다. 뭐, 모르, <laughs> 뭐. 너만 모른다. 야, 너만 몰라. 너만. <laughs> 뭘 몰라. 너만 몰라 지금. 삼 열에 있는 애들을 다 뺄까? 이번에, 이번에 하고 나서 삼 열에 있는 애들 다 빼서 이쪽으로 옮겨야겠다. 야, 많은 거 봐. 그 다음에 오십오 일이라고? 와우. 아니 잠깐만. 아직 모른다. 아, 이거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생각을 좀 다르게 해야겠어. 자, 다시 다 나와. 야, 배치는 이 차, 뭐 이 차적인 문제야, 배치는. 나머지는 그냥 이동해서 배치. 버텨! 다시, 다시 배치. <laughs> 야, 다시 배치하러 가자. <laughs> 배치, 배치하러 갑니다, 다시. <laughs> 우리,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laughs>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야, 왜 벽 지나가지고 그냥 넘어오냐? 뭐야, 너네. 야, 여기가 에버랜드야? <laughs> 그, 그 뭐야, 그 프리패스인가 뭔가 뭐 있던데? 그냥 넘어오는 거? 야, 기다렸다가 갑자기 그냥 지, 지나오면 어떡해? 아니, 야, 임마, 그, 아닌디? 그렇게 하는 거 아닌디? 그렇게 하는 거 아닌디? 밀착. 밀착! 선생님들 밀착!
여기 있는 애들이 그니까 빠져가지고 같이 왼쪽에서 때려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 마리 자이언트 옵니다. 손이 아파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보강을 마저 해야 돼가지고 내가 지금 그 플레이를 못하는 거야. 여기를 여기를 보강해야 돼가지고. 음. 먹이용 쓰나? 무슨 먹이용 쓰나가 있어. 먹이용 쓰나 없어요. 다 쓰는 애들이야. 다 딜해야 돼. 웨이브 아직 안 끝나죠 저거. 위에서부터. 야, 끝도 없다. 음, 여기쯤 올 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딜 들어가고 사지포가 좀 딜을 해주는 것 같긴 해. 딜을 같이. 자, 그래도 나름 열심히 때린다 얘들아. 오케이, 빠질게요 이제 여기. 빠질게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Our defenses are being attacked.
그래서 얘네들이 먼저 여기로 배치.
They are trying to break into the buildings.
이동, 이동,
The walls are under attack.
이동,
Our colony is succumbing to the infection. They are attacking the colony defenses.
이동, 이동.
They are trying to break through.
Sniper at your service. I need to kill something. So many targets, gotta love it.
Our buildings are being attacked.
빨리 빨리 배치. 빨리 배치. 제발 빨리 배치.
Our defenses are being attacked.
My rifle is ready.
The walls are under attack.
I need to kill something.
다 올라와 빨리.
All right. My rifle is ready.
They are attacking the colony defenses.
Yes, tell me what to kill is ready.
They are trying to break through.
Yes, tell me what to kill.
뒷타워 배치.
Slow but lethal.
좀만 더 뒤로. 아, 우측 여기 위에 위에 배치. 이 친구들 여기 측면 배치. 위로 올라가면서 배치.
Yes, sniper is ready.
Hold.
It's a nice day to die.
Hold.
I'm going. All right.
Hold. 측면 배치. 이쪽 사이드. 아! 버텨내라! 버텨내라 이 자식들아!
All right.
The colony is under attack. They are infecting our building.
하! 하! 아하! 야!
I'm going.
야! 어우, 긴장감 넘치는 맵이었어. 긴장감이 쏠쏠한 맵이었습니다, 여러분. 아, 이, 이 맵 재밌었어. <laughs> 하하, 이씨. 아, good, good. 지지. 아. 야, 안 될 것 같았는데. 야, 안 될 것 같았는데, 이걸, 이걸 해내네.